전철은 얘기 나오고 20년이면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드디어 때가 왔다.
아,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쨌거나 옥정역은 공사를 하고 있고, 네, 거기 지나갈 때 엄청 막히는데 행복합니다.
음, 음, 음,
네. 제가 이제 이편 어반에 사무실이 있는데 어반이 옥정에서는 구조가 제일 섭섭하단 말이에요.
음, 음,
뭐요? 그런데 전철역은 제일 가까워요.
음,
그러면은 드레스룸을 선택할래? 전철역을 선택할래죠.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내 집 하나 가지고 편안히 살면 되는 거지 나는 투기 같은 거 절대 안 한다.
음,
이런 분들조차도 그 전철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근데 그냥 정말 다 필요 없고 나는 집에서의 생활과 내가 원하는 뭔가 이렇게 그런 집안에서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뭐 입지를 좀 접어두더라도 구조를 선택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그래서 저는 조금 연식이 됐어도 교통과 상권에 한 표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신축보다는 아무래도 현재 옥정 신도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지어진 구옥들이 좀 더 입지가 좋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신축은 아무래도 조금 더 옆으로 사이드로 퍼져나가는 느낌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옥이 입지 좋은 구옥이 좀 더 낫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변두리. 음, 그렇죠.
이제 대중교통 하면은 일단 무조건 7호선이에요.
음,
예, 일단 다른 거는 보이지 않아.
음, 음,
아직까지는 이제 7호선이 제일 먼저라고 생각하는데 얘기는 많은데 개통은 언제쯤 할지 너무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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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제가 2006년에 여기 옥정에 들어올 때 7호선 얘기가 있었어요. 네, 네.
그때도, 어, 음,
그러면은 저는 제가 2002년도에 입주 시작한 세창 아파트에 들어가 살았단 말이에요.
음,
거기 입주자 모집을 할 때 7호선 얘기를 했어요.
음, 와, 20년 지났네.
20년 됐죠. 네, 20년 됐는데, 전철은 얘기 나오고 20년이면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드디어 때가 왔다.
아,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쨌거나 옥정역은 공사를 하고 있고, 네, 거기에 지나갈 때 엄청 막히는데 행복합니다.
음, 음, 음,
네. 그리고 옥정중앙역은 이제 어제 턴키 발주 확정 공고가 났어요.
음,
그래서 이제 업체 입찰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입찰이 들어오면 이제 내년 상반기에는 업체가 선정이 되고요.
음, 음,
그럼 설계하는데 뭐 1년 정도 10달 이렇게 시간 걸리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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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빠르면 내년 말, 늦어도 내년 초에는, 내후년 초에는 공사를 시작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24년에는 이제 착공을 할 수 있다.
네, 23년 말, 네네네.
어,
그리고 이거는 이 지역의 국회의원이신 뭐 정성호 의원이나, 그다음에 지금 양주시장님이나 한마음 한뜻으로 바쁘게 다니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시청에서 이런 일로 이제 뭐 간담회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현장에서 일하시는 뭐 팀장님, 뭐 과장님 이런 분들도 분위기가 바짝 들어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이번, 네.
그 뉴스 보니까 양주 시장님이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
그 이제 신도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베드타운 이미지가 강해요.
음,
중요한 거는 일자리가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옥정 신도시나 양주 주변에는 어떤 현재 일자리들이 있으며 앞으로 어떤 일자리들이 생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네. 음, 음, 아무리 국회의원이 열심히 일을 하고 시장이 열심히 일을 해도 대기업을 끌어올 순 없어요.
음, 음, 음,
그럼 여기 일자리 전혀 없냐? 그건 아니고요. 원래 이 옥정 신도시 밀기 전에 있었던 공장들이 다 이제 포천으로 넘어가 있단 말이에요.
음,
포천이나 동두천으로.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쾌적도는, 주거 쾌적도는 옥정이 훨씬 좋으니까 2, 30분이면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서 이제 동두천, 포천 이런 데에 일자리가 현재 제법 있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이 옥정은 양주에서는 동부권이란 말이에요.
음,
동부권은 주거. 양주 신도시가, 그러니까 양주가 그 동부권은 옥정 신도시, 회천 신도시에서 주거 시설로 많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저 서부권은 산업단지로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 이미 있고 그래요.
음,
그리고 서울만 생각하실 일은 아니고요.
음,
이 옥정을 중심으로 해서 북쪽으로는 동두천, 그다음에 동쪽으로는 포천, 서쪽으로는 양주 서부권역 개발이라는 일자리가 옥정을 중심으로 해서 도너츠처럼 삥 둘러져 있어요.
음, 음,
테크노밸리를 희망은 판교 테크노밸리긴 하지만,
음. 뭐요? 테크노밸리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거를 정말 판교처럼 만들 수 있냐는 정말 이 행정하시는 시장님하고 정치하시는 그 국회의원의 역할이 정말 제일 크다 생각하거든요. 이분들이 나름 이 동네에서 믿음이 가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워낙에 정평이 나 있어서 그거는 이제 그쪽에다 희망을 걸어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테크노밸리가 있고, 그다음에 뭐 이미 그 서쪽에도 산업 시설이 많이 있긴 한데 은남산업단지로 개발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옥정에 저쪽 그 옥정 IC 아래 지산이 있어요.
음, 음,
지식산업센터가. 시간은 걸리겠지만 충분히 안정적인 일자리가 공급이 될 거라고 예상이 돼요.
음. 그러니까 아직은 딱 양주만 봐서는 이렇다 일자리가 이렇게 많지는 않고 좀 섹터를 넓혀서 동두천이나 포천까지 아울러서 봐야 되지만 요즘은 좀 개발이 되는 곳들이 많이 있으니 미래를 생각할 때에는 좀 낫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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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초등학교 때까지는 상관이 없지만 중학교 이상이 되면은 아무래도 학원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여기에서는 제 생각에는 부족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노원이 가깝잖아요.
음. 네네.
예, 뭐 중계동 하면은 차로 30분이면 갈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중학생, 고등학생들은 학원가를 어디를 이용하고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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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는 그러니까 상가마다 학원이 다 많이 생겼거든요.
음, 음,
그리고 실력 있는 원장님들이 열의를 가지고 또 초기다 보니 얼마나 본인 학원을 자리 잡기 위해서 열심히 하시겠어요.
음, 그렇죠.
예, 열의가 있고 해서 이제 뭐 유치학이나 저학년들은 엄마들 이렇게 조금씩 같이 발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음, 음,
혹시 중고등학생 중에 월등한 친구도 있다 하면 기존에도 그래왔듯이 조금 가까이 있는 노원 쪽에 좋은 학원들을 또 찾아서 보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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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이들 학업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